안녕하세요. 꽃님애미 전은주입니다. 미국 대선이 11월이니까 지금 한 달쯤 남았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laughs> 재선에 성공할 것이냐, 아니면 현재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부통령인 카멜라 해리스가 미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이 될 것이냐, 흥미진진합니다. 저는 지난번에 트럼프 피격 사건이 일어났을 때, 아, 이제 트럼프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총알이 귀를 스치고 지나가는데 피가 철철 나는데 트럼프가 막 숨는 게 아니라 주먹을 이렇게 막 치켜들잖아요. 아니 무슨 짠 것처럼 뒤에는 <laughs> 성조기가 휘날리고 하늘은 어찌나 푸른지, 그 사진 진짜 멋졌죠. 그래서 와, 트럼프 당선됐네, 당선됐어, 와, 운도 좋다 이랬는데, 그런데 민주당 전당대회 분위기가 좀 심상찮은 거예요. 전당대회는 원래 이렇게 각 당이, 민주당과 공화당이 대선 후보를 공식적으로 우리는 저 사람을 대통령 후보로 내겠다 하고 공식적으로 지명하고 선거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자리인데요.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커다란 이런 체육관 같은 데 다 모여가지고 전당대회 할 때 유명한 사람들이 나와서 나는 카멜라 해리스를 이래이래 해서 지지합니다 하고 지지연설을 하잖아요. 이번에 유난히 재미있는 지지연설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특히 여자들이 하는 말들. 10분도 채 안 돼서 하는 시간 안에 왜 이 사람을 뽑아야 하는지 설득하는데 정말 거친 말, 선동적인 말, 격한 말 이런 말 하나도 없이 내용도 재미있고 사람 마음을 들었다 놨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특히 오프라 윈프리, 정말 미국 최고의 진행자니까 얼마나 말을 잘하겠습니까? 오죽하면 한국일보에서 오프라 윈프리의 이 지지 연설을 하는 장면을 유튜브 클립으로 올리는데 제목이 품격은 이런 것, 트럼프 이름을 한 번도 안 부르고 트럼프를 타격한 품격 연설, 이렇게 썼더라고요. 그런데 오프라 윈프리가 연설을 하는데 중간에 어떤 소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 보신 분들 기억나시나요? 오프라 윈프리가 어느 흑인 소녀 사진을 보여주죠. 테시 프리보스트 윌리엄스입니다. 미국에서 이제 노예 제도가 없어졌다고 해서 이렇게 흑인 백인이 평등해진 게 아니라 심정적인 차별이 그대로 그 이후에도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흑백 분리 정책이 계속 있었는데요. 흑인과 백인이 같은 학교에 다녀도 안 되고 화장실도 같이 쓰면 안 되고 버스를 타도 앞자리 뒷자리 따로 앉아야 되고 하여간 흑인과 백인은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미국 법원의 기조는 separate but equal. 아니 분리되어 있지만 평등하다 이거였단 말이에요. 흑인 백인이 같은 곳에 있지 못하고 분리되어 있지만 아니 각각 시설 수준은 비슷하니까 그만하면 평등하잖아, 이런 거였어요. 사실은 전혀 평등한 시설도 아니었고 평등한 대접을 받지도 못했지만요.
이 흑백 분리 정책이 공식적으로 있던 이런 것들이 없어진 계기 중에 하나가 로자 파크스 사건입니다. 1955년 로자 파크스라는 40대 흑인 여성이 버스를 탔는데 그때는 앞자리 네 줄은 무조건 백인이 앉는 거였대요. 텅텅 비어 있어도 흑인이 앉으면 안 됩니다. 로자 파크스도 그래서 이제 네 줄 비워놓고 흑인들 자리에 앉았는데 그날 버스에 백인들이 너무 많이 탄 거예요. 백인 자리가 없으니까 로자 파크스더러 일어나라고 하죠. 흑인은 백인 자리에 앉으면 안 되지만 백인은 흑인 자리에 마음대로 앉는 그런 거였죠. 로자 파크스가 내가 왜 일어나냐, 여긴 흑인 자리인데 나 안 일어나겠다 했다가 체포됩니다. 이게 계기가 돼서 마틴 루터킹 목사와 함께 흑백 분리 정책을 없애자는 운동이 막 일어났고, 버스 보이콧 사건이죠. 버스 더 이상 타지 말자고. 그래서 이제 다시 테시 프리보스트 윌리엄스 얘기로 돌아가면요. 이런 흑백 분리 정책이 없어지고 1960년이 되어서야 백인과 흑인이 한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을 때 이 테시는 처음 백인 학교로 등교를 했던 흑인 소녀입니다. 1960년이 되어서야 흑인과 백인 어린이가 같은 초등학교에 갈 수 있었다니 정말 <laughs> 너무 최근까지 그 흑백 분리 정책이 있었다는 거 실감나지 않으십니까? 근데 같이 흑인 백인이 한 학교에 다니라고 해도 흑인 아이들은 거의 오지 않고 백인도 거의 안 왔다고 해요. 흑인 애들은 무서워서 못 오고, 그리고 백인들은 거부하는 거고, 흑인 어린이가 그 등교를 하려고 보면 학교 앞에 정말 너 죽여버릴 거야 이러면서 백인 시위대들이 막 있는 거예요. 흑인 인형을 관에 넣고 막 흔들어 대고 있었죠. 테시 프리보스트 윌리엄스는 이때 백인 학교로 입학한 흑인 학생이었던 거죠. 근데 혼자는 아니었고요. 뉴올리언스에서 백인 학교로 등교한 6살 어린이는 모두 4명입니다. 이 소녀들을 The New Orleans 4라고 불렀는데요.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보안관과 함께 등교를 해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위협이 하도 많으니까 교실 창문은 총격에 대비해서 다 창문을 막아야 했을 상황이었다고 하죠. 테시와 리오나, 게일 이 세 어린이는 한 학교로 갔고요. 사진 두 번째에 있는 루비 브리지스 혼자 다른 학교로 갔습니다. 흑인 아이들은 <laughs> 무서워서 안 오고 백인 아이들은 거부하느라고 안 오고, 그나마 다른 세 명은 한 학교로 갔지만 루비는 혼자 다른 학교였기 때문에 1년 넘게 선생님과 단 둘이 수업을 했다고 합니다. 루비 엄마가 늘 같이 갔대요. 근데 저는 이 부모님들 정말 대단한 분들인 것 같아요. 저렇게 흑인 아이를 백인 학교로 보냈다는 이유로 직장에서 해고도 당하고 살면서 위협도 너무 많이 당하고 힘들게 살아야 했다고 하거든요.
이제 이런 일들을 겪고 나서 테시 프리보스트 윌리엄스와 루비 브리지스는 나중에 인권운동가가 됩니다. 카멜라 해리스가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지명받은 전당대회에서 오프라 윈프리가 지지연설을 하면서 언급한 소녀가 바로 이 중에 테시 프리보스트 윌리엄스인데요. 이 테시가 민주당 전당대회가 있기 몇 주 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특별히 더 언급이 된 것 같아요. 사실은 카멜라 해리스와 좀 더 인연이 있는 건 루비 브리지스거든요. 왜냐면 2020년에 최초의 여성 부통령이 되었을 때 이 사진이 굉장히 화제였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브리아 겔러라는 화가의 작품인데요. 카멀라 해리스가 이제 처음으로 백악관으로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림자가 자세히 보시면 어린 소녀입니다. 혹시 카멜라를 어린아이라고 보는 건가? 아니면 첫걸음이라고 비유하는 건가? 아닙니다. 이제 커멜라의 그림자에 흑인 인권 운동의 상징인 루비 브리지스의 모습을 그림자로 넣은 거예요. 바로 이 그림에서 따온 겁니다. 이 그림은 노먼 록웰의 그림 우리 모두가 안고 있는 문제라는 그림입니다. 루비 브리지스가 노란 완장을 찬 보안관들에게 둘러싸여 등교를 하는 장면이에요. 벽을 가만히 보면 욕도 쓰여 있고 누가 토마토를 던져가지고 이렇게 막 피가 줄줄 흐르는 것 같죠. 그 사이를 작고 어린 흑인 소녀가 걷고 있습니다. 보안관들이 같이 있기는 하지만 얼굴 잘리고 이렇게 배경으로 존재하고요. 그동안 인종차별 때문에 인간 대접 제대로 못 받던 작고 어린 소녀가 당당한 주인공이 되어서 걸어가고 있는 거죠. 이 그림은 예전에 백악관에 전시된 적이 있어요. 흑백 분리 정책이 없어진 지 50주년 기념해였는데 이때 백악관에 이 그림을 전시를 하면서 오바마 대통령이 루비 브리지스를 초대를 했어요. 그러면서 당신처럼 이렇게 용감하게 한 걸음 앞서 나간 사람들이 없었다면 내가 여기 있지 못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브리아 겔러 화가도 카멜라 해리스와 루비 브리지스를 하나의 이미지로 담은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카멜라 해리스 혼자 백악관으로 입성한 것이 아니다. 루비 브리지스처럼 인권을 위해서 싸운 이들이 개척한 이 길을 카멜라 해리스가 걷고 있고 모두가 함께 걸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당시에 이 그림이 티셔츠, 엽서 이런 굿즈로도 엄청 인기가 있었는데요. 저는 2020년 때 이 이미지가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우리 집 아이들과 어렸을 때 읽었던 책이 생각났거든요. 루비 브리지스 이야기는 영화로도 만들어졌고 책으로도 되게 많이 만들어졌어요. 우리나라에 두 권이 소개되어 있었는데 저희 집에서는 노먼 록웰의 그림을 표지로 했던 이 책이 사랑을 받았고요. 지금은 절판이라서 좀 아쉽습니다. 그림 속에 있는 6살의 루비 브리지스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밟아봐라, 내가 죽나?
난 이겨내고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이런 생각했을까요? 사실 루비 브리지스는 자기가 겪은 일이 무슨 일이었는지 무슨 뜻이었는지 18살이 되어서야 알았다고 책에서 고백을 합니다. 1학년 때는 엄마랑 둘이 있었지만 그 다음에부터는 그래도 다른 흑인 아이들도 많이 입학하고 흑백 통합 교육 정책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백인 아이들과 섞여서 큰 문제 없이 고등학교까지 마쳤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여행사에 취직해서 그냥 평범하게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당시 자기를 심리 상담해 주었던 의사가 자기 얘기를 책으로 썼고 자기가 등교하는 모습을 본 유명한 소설가 존 스타인벡이 책에다가 그런 얘기를 썼고 또 이 존 스타인벡의 책을 읽고 영감을 받은 화가 노먼 록웰이 자기를 소재로 한 그림을 그렸다는 것도 나중에 커서 알게 된 거죠. 이 책에서 루비는 이렇게 말합니다. 솔직히 난 그들이 말하는 내 삶이 나와는 동떨어져 지나가는 것만 같다. 사실 난 그때 내가 왜 그런 상황을 겪어야 하는지 또 왜 혼자 참고 받아들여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경험이 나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알고 있다. 루비는 뒤늦게 대학을 가고 인종 문제에 대해서 강연도 하고 루비 브리지스 재단을 만들어서 학교에서 여러 인종이 거리낌 없이 섞여서 가장 효과적인 교육이 가능하도록 하는 교육운동을 합니다. 30년이 지난 후에야 루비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책에 있는 내용이에요. 이제 나는 그 지독하게 외롭던 시절을 누군가가 주신 소중한 선물로 받아들인다. 지금의 나는 그때처럼 혼자도 아니다. 최근 두 군데의 대학에서 명예학위도 받았고 텔레비전과 신문에도 내 모습이 실렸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도 하고 있다. 그때의 경험이 없었다면 이 모든 것은 내게 허락되지 않았을 행운이다. 나는 내게 다가오는 모든 일이 저마다 다 의미가 있다고 믿는다. 앞으로도 나는 그 의미를 놓치지 않도록 소중하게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열심히 살아갈 것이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책의 객관적인 어떤 가치나 의미와 무관하게 루비 브리지스의 이 고백이 이 책을 처음 읽었던 당시에 저에게 굉장히 위로가 되었어요. 때론 지나가서야 <laughs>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다는 거, 그 당시엔 너무 <laughs> 뜨거워서 타 죽지 않는 것만이 과제일 뿐 무엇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지, 어떻게 해야 이 뜨거운 것을 없앨 수 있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때가 있죠, 살다 보면. 그러다 훗날 알게 될 수도 있고 그 뜨거움이 무엇이었는지 끝내 알 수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일들의 한가운데를 제가 아마 이 책을 읽을 때 지나가고 있었나 봐요. 이 책을 읽었을 때 저희 꽃님이가 초등학교 1학년 때였는데요. 옆에서 아이들 책을 읽어주다가 제가 더 감동하고 위로받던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이 테시 프리보스트와 다른 아이들, 뉴올리언스 4, 이 어린이들에 대한 책들은 미국에서는 굉장히 책이 많이 나왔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루비 브리지스의 이야기가 2권 번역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그 책들이 다 절판되어서 좀 아쉽습니다만 도서관에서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영어 그림책, 영어 독서 하시는 분들은 아이들에게 이 네 소녀의 용감한 이야기, 그 당시의 시대 상황은 어땠고, 그리고 흑백 분리 정책이 어떤 거였고 그것이 어떻게 없어졌는가, 이런 미국 역사에 대해서도 되게 쉽고 인종 문제 같은 거에 접근하기에도 굉장히 좋게 책들이 쓰여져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 학교에 여자애들만 있었어요?
저 때 백인학교에 가서 수업 따라가려면 일정 수준이 돼야 한다고 시험을 쳤대요. 그거랑 상관이 있는 거 아닐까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